어, 그렇습니다. 이 귀마 차림 가겠습니다. 음, 이 상대는 이제 선수 원악마고요. 아, 좋아요. 자, 첫수로, 그렇죠. 이게 정수로 이제 보이고, 저도 이 귀마 쪽에 이 간명하게요. 이렇게 열겠습니다. 자, 가고, 이제 마가 이제 진출하고, 이 포가 이제 넘나요? 그 몇 가지 이제 선택이 있는데요. 음, 자, 그 차가 이제 한번 올라서고, 자, 이 상이 이제 나가는 맛을 좀 아끼겠습니다, 저는. 자, 이제 마가 진출하고, 어, 이제 저는요, 이게 정형을 이제 할까 하다가 이 구기마를 좀 한번 이 두겠습니다. 어, 이렇게 넘고, 자, 국 내리고, 자, 사닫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이 진행을 한번 해보죠. 그 이 장기도 이게 크게 뭐 나빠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 차가 이렇게 발빠르게 나왔네요, 상대가. 자, 열고, 이렇게 상이 이제 나가고, 아, 상이 나오셨다. 저도 이렇게 나가고, 음, 포가 이제 넘고, 아, 이제 상이 또 이제 나와서 여기 계속 이제 공략을 하겠다. 어, 그런 뜻 같아요, 상대가. 지금 두는 거 보니까. 좋습니다. 한번 넘고요. 아, 예. 이 차가 이제 온다는 얘기죠? 상이 먼저 오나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고, 이제 상이 이제 나온다는 얘기고, 어, 양득을 하겠다. 그런 식으로. 그게, 그게 있어요. 지금 여기서요. 이 칩니다. 이 상으로. 그 잡아요. 또 이제 칩니다. 그때 그 이제 기마가 이제 나가는 수가 있어요. 음. 그 이제 한번 노려 보겠습니다. 이제 모른 척 하고, 자, 이게 포가 이제 넘고요. 음, 상대가 이제 넘어갈까, 이제 안 넘어갈까 이제 한번 보죠. 자, 알기 쉽게 그 이제, 이제 모른 척하고 이제 넘겠습니다. 아, 이 노련하게 그 알아챘나봐요. 자, 이제 어쩔 수가 없고, 이렇게 살을 이제 올리고, 자, 그 이제 눈치를 좀 채셨다, 상대가.
이러니까 또 이 귀상이 이제 또 나가고 싶네. 상이 나간다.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오나요? 음. 자, 이거 밀면은 친다. 포가 넘는다. 자, 이거 이렇게 한번 올리고요. 이 느낌적으로 이렇게 한번 올리고, 그 이제 이 자리 이제 가는 거 이제 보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가고 이제 민다. 아, 그거 올렸어요? 아, 이수가 이게 좀, 이게 어떨까? 이게 차에 이제 횡로가 이게 좁아지죠. 이, 이수를 이제 두무를 해가지고. 그 어딘가 모르게 좀 이게 어설퍼요, 이게. 자, 저는 이게 일감이고요. 이런 식으로 가고. 자, 이 추궁을 하겠다, 이 차를. 자, 이 쫓는 수가 이게 굉장히 이게 기분이 괜찮아요, 여기서는. 쫓는다. 이 미리 이렇게 빠진다. 지금 이렇게 밀면은, 자, 이 빠지고, 그렇습니다. 자, 간다. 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라고 하면은, 이 이수가 이게 눈에 이 확 띄는데요. 이게 답이 아닐까요? 그, 쫓고, 이렇게 양, 이거 이제 치겠다. 이게 되는 수가 아닌가? 그, 이렇게 느낌이 그래서 이거예요. 이렇게 가고, 이거 친다. 포가 이제 넘는다. 아, 이, 이, 이 자리 오나요? 아닌가? 자, 이거 치면은 이렇게 넘나, 넘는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아, 칠 때 이제 넘겠다. 야, 잘 봤는데.
이거는 제가 그 이제 안 칠 수가 없고, 자, 이거 달라고 하면은 이거 한번 씌운다는 얘기인가요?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그래도 이거 한번 가보죠. 자, 이 기분 좋은 자리죠, 이 자리가. 자, 이렇게 씌우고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맞겠다, 나는 초 입장에서 그렇게 좀 두지 않을까? 근데요, 그 다음에는 이 양득이 이렇게 좀 걸리죠. 그래서 이게 뭡니까? 이 졸과 이 양득과 이제 에이비 이제 맛보기다. 그렇게 그 좀 이렇게 설명을 이제 드릴 수가 있고. 아, 미리 자, 이거 치고 이제 씌운 다음에 이 잡는다는 얘기죠. 잘 이렇게 잡힐 것 같지가 않아요. 이 제가 이제 볼 때는. 그래서 이거 실행 이제 들어갑니다. 자, 잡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빨간 맛이 날까요? 파란 맛이 날까요? <laughs> 자, 씌우고 이거 달라고 한다. 역시 이게 파란 맛이 좀 나지 않을까? 여기서는. 자, 그 이제 이제 모르신 분들 이제 위해서 이제 말씀드린데요. 어, 여기서 그 이제 맛보기가 이 전문 용어인데요. 이제 에이비 이제 맛보기가 이게 전문 용어예요. 이 맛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죠. 그 우리가 이렇게 음식 이제 맛을 본다 그 맛이 있고, 그 일 대일로 이제 맞짱을 뜬다 그 맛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맛이란 그 일 대일로 이제 맞짱을 뜬다 그 맛이죠. 어, 참고로 이제 알아두시고요. 아, 자, 치면은, 치면 어떨까? 그래도 이제 씌우나? 자, 이거 친다, 이거 친다고 할 적에 여기 온다는 얘긴가? 아, 그래도요. 어, 이거 느낌적으로 이제 한번 치고 싶어요. 이 포가 이제 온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아, 아닌가? 이거 뭐지? 이거 잡, 잡지, 그러면. 이 잡지호가 되죠? 이러면은. 자, 이게 잡지호를 이제 하면은 이거 어떻게 하려고. 자, 잡고. 전혀 뭐, 저의 이제 예상과 틀리게 가고 있어요. 아, 이거 넘으면 이거 그때 이제 치겠다. 그러니까 이수가 예, 절대수로 이제 보이고.
자, 이렇게 가고요. 이게 넘, 그 차를 이제 씌우면은 이게 이 자리 가서 뭐 이 대차를 하던가, 어, 이제 방법이 이제 몇 가지가 있죠. 음, 잘 이제 안 되는 수고. 이제 그 경우에 따라 이거 치는 수도 이제 한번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예, 원기님, 예, 어서와요. 예, 반가워요. 아, 이건 이제 그 치지 말라. 그러면은 이 단순하게 이렇게 넘죠. 넘고, 이 넘음으로 해서 이게 마가 이제 걸려요. 음, 이 수가 지금 이게 잘 둔 건가요? 이 초가. 음, 이 어딘가, 어딘가 모르게 좀 이 서툴죠, 지금 둔 수가. 자, 이제 그 마가 이제 걸렸으니까 이제 대응수가 이제 나와야 할 것이고, 이제는요, 어, 이거 이제 상이 뜨면서 이거 차를 이제 노리자, 어, 그런 수도 이제 한번 노려볼 수가 있고, 아, 이게 한 입장에서 이 기분이 이게 참 괜찮아요. 이 좋은 수가 참 이게 맞죠? 어, 그렇게 갑니까? 그 일감적으로 이렇게 말을 이렇게 달라고 하죠. 음, 달라고 하고, 일단 이거 대응 이제 나와야 할 것이고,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갈 때 이 상이 이제 나가면서 이 차를 이제 노리는 수가 이게 또 기분 또한 이게 참 이게 괜찮아요. 이 수가. 이러면은 그 이 자리 오나요? 이렇게 갈 때 이제 미는 맛이 또 끝내줘요. 이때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밀, 밀고 이렇게 한 번 더 이제 밀죠. 이 미는 맛이 이 끝내줘요. 음. 어? 자, 이 끝내준다고 했습니다. 이 미는 맛이. 자, 밀죠. 이 밀지호가 되죠. 이러면은 밀고 이 차가 이제 뒤로밖에 이제 못 빠져요. 그렇죠. 그 이제 깔끔하게 이제 하나 이 현찰이죠. 이거 접수하고.
예, 다시 이제 밀고. 아, 이 자리 이제 가신다. 왜 갔을까요, 이거는? 역시 이 미는 맛이 이 끝내줘요. 어, 밀고 이제 들어가죠. 아, 이 국물이 이제 끝내주는 게 아니고, 어, 미는 맛이 끝내줘요. 예, 밀죠. 여기서는 밀고, 자, 계속 이제 밀고. 어, 같이 밀어. 야, 이제 너만 이제 밀 줄 아냐? 나도 이렇게 민다. 음, 그렇습니까? 어, 그 이제 인정을 이제 해주고, 그 일단은 그 일감이 이 자리에요. 어, 차길도 이제 봉쇄도 하고, 이제 그 찌른 맛도 이제 없애고요. 어, 이 치는 맛이 끝내줘요. 이거 이제 어떻게 이제 될까? 아, 뭐다? 이 미는 맛이 끝내줘요. 아, 어, 뭐야 이게? 아, 이 갑자기 상대가 이 가미가제가 됐어요. 왜, 왜 죽이지? 자, 그 알기 쉽게 이제 잡고요. 이 뭘까? 왜, 왜 죽였지? 가미가제 특공대가 됐다. 갑자기. 아하, 가미가제가 됐다. 어, 거기를 갔다. 이, 그렇게 이제 죽이고 이렇게 가고 싶었나, 그 자리가? 이제 마가 이제 나간다. 이렇게 모은다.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다 이 괜찮아 보여요, 지금. 자, 그 형태상으로 이제 볼 때 그 이수가 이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어, 이렇게 모으고, 자, 일로 간다. 아, 참 이 괴로워요, 지금. 이 상대가 어, 좀 이 탭을 좀 치고 싶어 할 거예요. 지금 심정이 그 딱 이 느껴집니다, 지금. 자, 이렇게 넘고, 이거, 이거 달라고 한다. 이거 어떡하려고. 자, 아, 이거 탭을 이제 쳐야 되나, 이거를? 예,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그렇습니다. 이제 알기 쉽게 또 이제 잡고, 점점 이 가랑비에 이렇게 옷이 이 젖고 있어요. 어, 이거를, 아, 이 차를 이것도 이 추궁, 아, 이 탭을 쳤네요, 결국에는. 아, 이 참자, 참다 이제 못해. 이렇게 탭을 이제 쳤고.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음.